9과 솔로몬의 나라를 보고 스바 여왕은 무엇을 했나요? 열왕기상 10장 1절에서 13절. 기억나나요? 하나님은 왕이 되고 하나님께 예배한 솔로몬을 귀하게 여기셔서 솔로몬의 소원을 들어주셨어요. 백성을 잘 다스리도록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은 자기 직분에 충실하고자 한 솔로몬을 기뻐하시며 지혜를 주셨죠. 지혜는 내가 세계 1등이지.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롭게 나라를 다스렸던지 주변 나라들의 소문이 퍼졌어요.
이스라엘의 솔로몬 왕이 그렇게 지혜가 많대.
그래? 맞아. 솔로몬 왕보다 지혜로운 자가 없다더군. 이스라엘에서 멀리 떨어진 스바 지역에도 솔로몬이 지혜롭게 다스린다는 소문이 났어요. 뭐? 이스라엘 솔로몬 왕보다 지혜로운 자가 없다고? 과연 얼마나 지혜로울까? 나보다도 더 지혜로울지 너무 궁금한걸? 내가 직접 확인해 봐야겠어. 이스라엘에 가서 솔로몬 왕을 만날 것이다. 출발하자.
네, 여왕님.
스바를 다스리고 있던 여왕이 솔로몬에 대한 소문이 진짜인지 알아보려고 이스라엘을 찾아왔어요. 그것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과 향품들, 금과 보석들을 들고 말이에요. 드디어 스바 여왕과 솔로몬이 만났어요. 안녕하세요. 스바의 여왕이에요. 어서 오시오. 당신의 지혜를 확인하고 싶어 이렇게 찾아왔답니다. <laughs> 좋소. 얼마든지 확인해 보시오. 스바 여왕은 솔로몬에게 묻고 싶은 것을 모두 물어보았어요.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과 그 나이는? 므두셀라 969살. 솔로몬은 스바 여왕의 모든 질문에 지혜롭게 대답했고 설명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스바 여왕은 너무나도 놀랐어요. 아니, 당신은 어떻게 내가 묻는 것에 대한 답을 다 알고 있는 거죠? <laughs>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어서 솔로몬은 그가 건축한 왕궁과 하나님을 위해 지은 성전도 보여주었어요. 자, 이제 충분한 것 같으니 그만 내 왕궁이나 둘러봅시다. 어머, 아주 아름답군요. 스바 여왕은 왕궁과 성전의 크기와 아름다움을 보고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이것은 하나님께 제사드리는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라고요? 세상에!
<laughs> 소문이 정말 사실이었군요. 당신의 지혜와 업적에 관한 소문 말이에요. 아니, 소문보다 훨씬 대단해요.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스바 여왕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한 거예요. 왕의 백성은 참 행복하겠어요. 당신 곁에서 항상 당신의 지혜를 들을 수 있으니까요. 오, 당신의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해 왕으로 삼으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당신을 왕으로 세우시고 나라를 정의롭게 다스리게 하셨어요. 스바 여왕은 하나님이 솔로몬과 함께 하시는 것을 확실히 보았어요. 그래서 가져온 금 120달란트와 각종 향품과 보석을 선물했어요. 자, 제 선물이랍니다. <laughs> 고맙소. 큰 선물을 받은 솔로몬도 스바 여왕에게 선물을 주고 여왕의 소원도 들어주었어요. 나도 당신께 선물을 하고 싶으니 원하는 것을 말해보시오. 고마워요, 솔로몬. 스바 여왕은 기쁜 마음으로 다시 돌아갔어요. 하나님 나라의 대리 통치자가 지혜롭게 다스리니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어요. 솔로몬의 지혜는 정말 대단해. 솔로몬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이처럼 하나님 나라는 세상 모든 나라에 하나님의 복을 전하는 나라예요.